삼성전자가 인도 1, 2위 이동통신 사업자 5세대 이동통신 장비 수주에 성공하며 글로벌 통신 장비 시장에서 입지를 빠르게 넓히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일본, 미국 등에서도 5G 장비 수주 소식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이번 인도 시장에서의 성과로 삼성전자가 5G 장비 시장에서 업계 1위 화웨이의 점유율을 상당 부분 뺏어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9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최근 인도 1위 통신사 릴라이언스 지오와 5G 무선 접속망 장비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에 앞서 삼성전자는 지난 8월에는 인도 2위 사업자인 바르티에어텔과도 5G 장비 공급 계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 14억 인구를 가진 인도는 중국에 이은 세계 2위의 이동통신 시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년에 본격적으로 열리는 인도 5G 시장을 발판으로 글로벌 네트워크 장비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입지가 더욱 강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업계 관계자는 양사가 말을 아끼고 있지만 이미 계약이 성사됐다며 삼성전자가 노키아, 에릭슨 다음가는 물량을 맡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이번 공급 물량은 수조 원 상당으로 추정되는 가운데 이로써 삼성전자는 인도 1, 2위 사업자의 총 8억 명에 육박하는 이동통신 가입자들에게 5G 인프라를 공급하게 됐습니다. 지난해 기준 인도 이동통신 시장 점유율은 릴라이언스 지오 42.8%, 에어텔 35.6%로 인도 이동통신 이용자의 80%가량이 삼성전자 장비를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도는 8월 5G 주파수 경매를 마치고 10월 첫 5G 상용화에 나섰습니다. 릴라이언스 지오는 2023년 말, 에어텔은 2024년까지 전국망 구축을 목표로 삼고 있고 2025년까지 두 회사의 설비 투자비는 총 170억 달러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전자는 이중 노키아, 에릭슨에 이어 15에서 20% 내외를 차지할 것으로 관측되는데 이 경우 삼성전자의 인도 시장 5G 장비 총수주액은 최대 5조 원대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시장조사 기관 대로로에 따르면 지난해 글로벌 5G 통신 장비 시장 점유율은 화웨이, 에릭슨, 노키아, ZTE, 시스코, 삼성전자 순이었습니다. 전 세계 5G 장비 시장은 탄탄한 중국 내수 시장을 바탕으로 화웨이와 ZTE가 선전하는 가운데 삼성전자는 6위에 머물렀지만 인도가 5G 도입을 시작한 올해부터는 순위가 크게 요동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삼성전자는 인도 시장의 성과를 바탕으로 글로벌 5G 시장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